아, 예뻐라. 아롱아, 아롱아, 저 새 봐. 너무 예쁘다. 음, 어이구야, 예뻐라. 어머야, 예뻐라. 어머나, 어머나. 음, 다 싫었겠다. 아고, 아고, 어디가, 어디가, 가버렸다. 아롱아, 갔다. 우리 아롱이 또 어디 갔나? 아롱아, 삐졌나? 응? 아롱이 삐졌나? 어. 아롱이 삐진가, 이제? 방금 새가 너무 예뻐가지고. 니 그 새 봤나? 아구 귀여워. 아구 귀여워. 아구 귀여워. <laughs> 아롱아, 아롱아. 아구. 큰새 어디 갔어? 얘들 안녕. 아롱아 안녕. 안녕. 친구 안녕 해야지. 안녕. 안녕.